오케이. 뭐야? 왜 갑자기 이 노래가 나와 이거? 자, 이것까지 부릅니다. 자, 에이미 언니를 위해서 이것까지 불러요. 이거 내가 자주 부르는 노래니까. 아, 컬트 빌리 오빠 오셨어.
컬트빌리 오빠다.
컬트 빌리 오빠. 어머나! 빌리 오빠 안녕하세요. 빌리 오빠. 아유. 아주 담담한 얼굴로 컬트 빌리 오빠가 섰지만 나의 허무한 마음은 가눌 길이 없네. 아, 빌리 오빠 안녕하세요. 아직 못다한 말들이 컬트 빌리 오빠에게 있지만 아픈 마음에 목이 메여와 아무 말 못했네. 고맙습니다, 컬트 빌리 오빠. 지난 날들을 되새기며 수많은 추억을 헤이며 길고 긴 밤을 세워야지. 나의 외로움 달래야지. 이별은 두렵지 않아. 눈물은 참을 수 있어. 하지만 홀로 된다는 것이 나를 슬프게 해. 자, 우리 컬트 빌리 오빠, 강변가요제 직계 선배 컬트 빌리 오빠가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살아있네. 감사합니다, 컬트 빌리 오빠. 우리 강변가요제 직계 선배 컬트 빌리 오빠 만세! 만세! 지난 날들을 되새기며 수많은 추억을 헤이며 길고 긴 밤을 세워야지.
잘생겼다.
나의 외로움 달래야지.
이별은 두렵지 않아. 눈물은 참을 수 있어. 하지만 홀로 된다는 것이 나를 슬프게 해. 감성 돋는다. 우리 강변가요제 직계 선배 컬투빌리 오빠가 오셨기 때문에 감성이 돋는다. 감성 돋는다. 우리 컬투빌리 오빠 멋지다. 안젤로, 안젤로 오빠도 thank you. やめてください。やめてやめて。